자, 봐보자. 자, 빈칸이니까 또 사, 그래요. 삼십사 번이기 때문에 그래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어렵지 않았어요.
요.
그러니까 봐봐요. 봐봐요. 봐봐. 해당하는 지문에 뭐가 들어가 있어요? 역접어, 역접어가 들어가 있지. 그럼 역접어가 들어갔다는 얘기는 반드시 뭐가?
그게 중요하다.
하나는 바뀐다. 반드시 하나는 바뀐다. 그지? 바뀌는 게 뭐지?
소재랑 판단.
판단이거나 소재이거나. 둘 중에 하나는 반드시 바뀐다. 그러니까 역접어가 나왔잖아. 그리고 저기가 빈칸 자리잖아. 쓸데없는 거에 역, 그 역접어를, 역, 쓸데없는 거에 빈칸을 뚫는다, 안 뚫는다? 안 뚫는다. 심지어 저기 뭐, 뭐가 박혀있어? 역접어까지 박혀있잖아. 그지? 이게 해석하기가 좀 난해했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문제를 풀, 문제를 풀고 그냥 넘어가야 되는 거야. 다른 거 읽으면 이제 골치 아파지는 거지. 봐봐. 그러나 acting, 행동하는 거야. In one's own interest, 자기 자신의 이익을 위해 행동하는 것이, 행동하는 것이 포함하는 게, 포함할 필요는 없다라는 것이. 포함할 필요는 없다. 앞에 있는 내용을 포함할 필요는 없다라는. 뭐 얘는 앞에 있는 내용이라는 얘기지. 그죠? 얘에 대해서, 얘에 대해서 얘기할 때 뒤에 거를 포함할 필요는 없다. 그지? 그러면 그러려면 앞에서 얘에 대한 언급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럼 봐볼게. 뭐라고 하는지. 우리는 호소한다는 거야. 우리 스스로 호소한다는 얘기야. Not to their humanity. 그들의 인간성에 호소하고 있는 게 아니라 not A but B야. 그들의 self-love. 자기 사랑. 이게 뭐야? 자기애. 그죠? 자기애에 호소하고 있다라는 거야. 그리고 결코 never but이니까 not A but B죠, 이것도. 말하는 게 아니야. 그들에게 우리 자신의 필요성을 이야기하고 있는 게 아니라 그들의 이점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야 라는 거지. 그러나 나 자신의 이익을, 이익을 위한 행동을 하는 것이 반드시 뭐를 포함하는 것은 아니야. 여기 위에서 뭐지? 그들의 이익이라 그랬잖아. 그지? 그러면 반드시 나의 이익에 뭐가 들어가면 안 된다?
그 상, 상대방 생각하는 마음이
역접어니까 바뀌었을 거 아니에요. 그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엔 뭐가 들어야 돼? 자기 자신의 이익이지. 왜요? 왜요?
나, 우리 자신의 필요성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얘를 얘기하는 거다라고 하는 거잖아. 그지? 하지만 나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는 것이 뭘 포함할 필요는 없다. 그러니까 포함할 필요는 없다라는 말에서 앞에서 뭐가 있어야 돼? 포함해야 할 대상이 필요한 거예요. 그지? 그럼 요 위에서 포함해야 될 대상이 뭐냐고. 그들 스스로의 이익이니까 자기 자신의 이익이 들어가야 되는 거지. 그잖아. 자기 자신의 이익을 포함할 필요는 없다. 이렇게 가져야 되는 거잖아. 그럼 자기 자신의 이익을 포함할 필요가 없다. 찾아볼까? Trying to make the interest of others priority over one's own. 뭐 말을 왜 쓴대? 이익을 다른 사람의 우선하는, 자기 자신의 우선하는 다른 사람의 이익. 이거는 완전 반대말이네. 그잖아. 여기에 들어갈 거 뭐라고요? 우리가 본 거 자기 자신의 이익밖에 없잖아. 근데 얘는 뭐래? 다른 사람의 우선하는 이익이래잖아. 완전 반대말이네. 이 번 공유하는 거야. 상업적 이익을 with other, 다른 사람하고. 아니, 자기 자신의 이익이라니까? 삼 번 fostering, 오! 양성하는 거야. 개인들을 양성하고 있어. 강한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등장인. 나 자신의 이익만 추구하라고. 물론 전체 글은 아니겠지. 앞에 not이 붙어 있으니까. 그지? 하지만 저 not 뒤에 있는 내용은 자기 자신의 이익만 들어가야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사 번 무시하는 거야. 간과하는 거야. 뭐를? 상업적인 지식. 누구의? 다른 사람. 아니, 자기 자신의 이익이라니까. 오 번 집어넣어. 나 자신의 이익을 누구에 앞서서 누구 위에다가? 다른 사람의 이익 위에다가. 그러니까 내가 우선인가 다른 사람이 우선인가요? 내가 우선이지. 정답 오 번. 그렇잖아. 아, 이게 안 돼?
되면 안 다니고 있지 않을까요?
되면 안 다니고 있지 않, 아니지. 계속 나와 공유하고 있는 거지. 지금 이 관점을. 이 관점을, 어? 다음 문제는 관점과 관련된 거죠. 다음 문제 틀린 새끼 진짜 접시물에 코, <laughs> 아니야. 자, 봐봐. 그러면 다른 문장을 읽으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휘둘릴 수 있는지 한번 봐봐. 어떻게 흔들릴 수 있는지 한번 봐봐. 처음부터 봐볼까? 아니, 뭐, 주변을 볼까? 음, 처음부터 볼래. Contrary to, 이거 전치사죠. 뭐하는? 대조적으로. 뭐하는 대조적으로? 대중의 신념과는 대조적으로. 즉, 공중의 믿음, 즉, 이 사회에서 흔히 알려진 믿음하고는 대조적으로 아담 스미스는 주장하지 않았대. 뭐 악명 높, 유명하게도 또는 악명 높게도 이런 뜻이잖아. 근데 이거 뭐 부사니까 날리고 뭘 주장하지 않았대? 인간이 동기부여를 받는데 뭐에 의해서? 사익을 위해서. 사익에 의해서. 사익이 뭐야, 사익? 자기 자신의 이익과 사익은 다른 개념이야. 사익은 어, 정말 이기적인 것들을 얘기하는 거야. 이기적인 것들. 이기적인 것. 즉, 남을 찍어 누르고, 남을 찍어 누르고 내가 이기는 거. 이게 self interest야. 그러니까 자유 경쟁에서 얘를 망하게 해야 내가 성공하는 거. 이게 self interest야. 그런데 own interest는 다른 개념이야. 그냥 내가 돈 잘 벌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다른 학원이 잘 되든가 말, 말든가 같이 상생을 하면서 돈을 잘 벌면 own interest야. 그런데 다른 학원을 다 찍어 눌러버리면서 다 망하게 하면서 우리 학원이 잘 되게 하는 거. 이게 뭐야? Self interest야. 뭔 말인지 알겠니? 그럼 나는 own interest네. 상생의 원장이니까. 시끄러워. 자, 그러면 사익에 의해서 동기부여 받는다 라고 얘기하지 않았다. 아담 스미스는. 아담 스미스를 뭐, 뭐 하는 사람입니까? 국부론 쓴 사람. 보이지 않는 손이라고요?
어, 아니요?
맞아요. 심지어 in Wealth, 이게 국부론이지. 그지? 맞나요?
네.
이 사람이 쓴 책에서 그는 말했는데 self interest가 아니라 own interest다라고 했다는 거야. 자, 그러면 우리는 이 두 번째 문장에서 무엇을 확인할 수 있냐면 self interest하고 own interest하고 같다, 다르다? 다르다. 이걸 찾아낼 수 있었다는 거야. 그지? 그럼 여기서 잠깐 잠깐 여기 내려와서 봤더니 얘는 뭘 물어보는 거야? Own interest. 그러면 self interest하고 반대 이거라는 거지. 맞아요? Self interest하고 반대니까 자 봐봐. 자 봐봐. 여기 봐봐. 그거랑 반대라고 여기 써 있잖아. 그럼 여기 뭘 쓰면 되는 거야? Self interest 쓰면 되는 거지. 이해돼요? 졸려? 그러니까 이게 사설이하고 문제가 아무리 어려워도요. 그대로 풀린다니까, 얘들아. 응? 또 봐봐. 그리고 그것이, 그것이 포함하고 있어. 자, 얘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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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누구 얘기하고 싶은 거야? 그렇지. 얘 이야기하고 싶은 거야. 얘, 얘, 얘. 얘는 포함하고 있어. 여기 포함하지 말라 그랬어. 얘는 포함하고 있어. 뭘 포함하고 있어? 신중함을 포함하고 있어. 그것뿐만 아니라 또 항상 고려되고 있어. 아니, 뭐야? 중재되고 있어. 뭐에 의해서? 다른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에 의해서 중재되고 있다. 즉, 다른 사람들도 그 사람이 이익을 보는 것에 동의하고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신중함도 있고 이것도 있다라는 얘기야. 한마디로 얘는 self interest하고 뭔가 좀 개념이 다른 것 같아. 얘는 그러면 own interest는 좋은 거야, 나쁜 거야? 어, 좋은 거다. 그지? 그리고 그게 스미스가 renownedly 뭐야? 잘 알려지게도 유명하게도 말했어. 뭐라고? that이라고 말했어. 그게 응? 상인의 benevolence 뭐야? 자비심이 아니라 아니라 상인이 누구야? 얘네들이네. 얘네들의 뭐 우리가 우리가 우리의 저녁 식사를 기대하고 있는 것이 얘네들의 자비가 아니라 아니라 그들의 고려야. 어떤 고려냐면 그들 스스로의 이익에 대한 고려 때문에 그 사람들, 이 상인들에게 우리가 저녁 식사를 기대해 볼 수가 있는 거야 라는 거지. 그러니까 이거는 이런 개념이라는 얘기지. 뭐냐면 음, self interest가 아니라 own interest인데 이 own interest에 들어가 있는 게 신중함도 들어가 있고 또 뭐도 들어갔냐면 다른 사람들이 나의 수익을 동의하고 받아들이고 있는 거야. 그지? 그리고 그런 것들을 그런 것들을 이 사람이 어떻게 언급했냐면 요렇게 언급을 했다라는 거야. 그 상인들의 benevolence. 뭐야? 호의가 아니라, 즉 마음에서 우러나고 있는 어떤 착한 심성이 아니라 뭐란 얘기야? 그들이 자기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는 과정에서 온 거라는 거지. 근데 자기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는 과정이 뭐였어요? 나 혼자 먹고 땡 다른 사람 누가 눌러버리는 거예요? 아니면 같이 잘 되는 거였어요? 같이 잘 되는 거였잖아. 그지? 그지? 그러니까 이거는 걔도 이익을 보고 너도 좋고 나도 좋고 윈윈 이 개념인 거지. 이 개념인 거지. 그냥 그 사람한테 자비를 바라시는 게 아니라는 거지. 우리가 정육점 사장님한테 돈을 안 주고 돈을 안 주고 고기 좀 주세요. 고기 좀 주세요. 이렇게 하면 그 사람이 자비심으로 에따 소고기 이렇게 해서 우리가 저녁을 기대합니까? 아니잖아. 내가 거기에 맞는 값을 치르고 그 사람도 돈을 벌고 나는 맛있는 소고기를 먹고 맛있는 빵값을 지불하고 그 사람도 나한테 빵을 내고 내가 얘를 죽여버려야 그 빵을 먹는 게 아니라. 이해돼요? 아, 그런 개념이네. 그래서 우리는 호소한다라는 얘기야. 뭐라고? 그들의 인간성에 호소하고 있는 게 아니라 뭐에? 자, 아, 자애, 감 또는 뭐랄까?
자기 사랑.
그래, 자기 사랑. 그래, 쉽게.
And 그리고 얘네들한테 우리의 필요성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들의 이점, 네가 이 빵을 팔고 이 소고기를 팔고 이런 이 맥주를 맛있게 만들어서 팔면 어떤 이점이 있을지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라는 거지. 즉 아담 스미스가 얘기하고 있는 one interest는 이 개념인 거야. 너의 그 사람의 도덕적인 관점에 기대하고 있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자비심에 바라고 있는 게 아니라 어차피 그 사람은 상인이란 얘기야. 상인이니까 누군가를 없애고 그 위에 올라서고 배척해야 얻을 수 있는 사적 이익이 아니라 one interest로서 그 사람한테 뭐를 알려주는 거예요? 이점. 그 좋은 물건을 팔고 맛있는 물건을 팔았을 때 어떠한 이점이 있을지 점포를 늘릴 수 있단다. 이렇게 얘기를 해준다거나 아니면 내가 손님을 더 많이 데려올 수 있단다. 이런 이점들을 알려줌으로 인해서 그 사람도 더 맛있는 고기를 가져오는 거고 더 많이 팔 수도 있겠다라는 거지. 이게 무슨 개념이란가? One interest의 개념이란 얘기예요. 이해됐어요? 이게 뭐하고 다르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야? Self interest하고는 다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알겠죠? 자, 그럼 앞에 있는 것들에 대해서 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냐고? Which is what acting with self-interest. 자, 그것이, 자, 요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던진 거잖아. 얘 또 던진 거잖아. 뭐라고? 그것은 self-interest. Self-interest를 가지고 행동하는 것이 근본적으로 의미하는 거야. 그때나 지금이나 근본적으로 의미하고 있는 것들이야. 갑자기 선생님 이게 뭔 말입니까? 여기까지 지금 어? One interest 하다가 아니지. 답을 던진 거지. 뭐라고? 여기에 들어갈 거 뭐라는 거야? Self interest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잖아. Self interest의 내용이 여기 들어가야 된다는 거야. 왜? 여기 있었잖아. Self interest의 행동을 가지고 그것이 뭐 근본적으로 의미한다. 그때나 지금이나. 그런 얘기니까 요 which는 누구 설명하고 있는가? 요 앞에 있는 내용을 설명하고 있는 거지. 이 내용이 뭐예요? Self interest라고 답 던진 거라고, 얘들아. 그잖아. 그럼 요 내용이 뭐가 들어가야 돼? Self interest고 self interest의 개념이 나와 있는 게 뭔지 찾으면 되는 거잖아. 지금까지 읽은 거에서 self interest는 안 나왔어. 왜? One interest만 나왔어. 그지? 그럼 요 밑에 self interest가 나오나 봐. A sentiment Smith. 자, 여기에서 뭐 sentiment 또 이것도 책이야. 무슨 도덕감정론이라는 뭐 그런 책인데 여기서 스미스가 사용하는데 그게 뭐라고? 이기적인 거라고 얘기한 거예요. 이기적이란 이 단어가 명확하게 demark 구별해낸대요. 뭐를? 그 좁은 의미의 self interest. 그러니까 self interest의 의미가 뭐란 얘기야? 이기적이다라고 얘기하고 있다는 거지. 그러면 여기서 뭘 찾아야 돼요? 이기적인 거 찾아야 되겠지. 맞아요? 음. 또 봐봐.
어, deeper reading. 아주 깊게 읽어본 거야. 뭐를? 국부론을, 국부론을 깊이 읽었더니 뭘 드러낸 거야? 스미스의 한정을, 제한을 보여준 거야. 뭘 제한했는데? 의미하는 거. One interest의 의미를 아주 제한적으로 쓰고 있다는 거지. 얘 국부론을 봤더니. 그래서 그게 뭔데? 호소하는 거야. 여기에 호소하는 거란 얘기지. 그치? One interest는 여기에 호소하는 거야. 이 사람들, 이 사람들이 뭐 하도록? 의미하는 거지? Allowing, 허락하도록. 뭘 허락하도록? 모든 사람들이 추구하도록 그 자신의 이익을 그 자신의 방법대로. 이건 뭘 얘기하는 거야? 이건 뭘 얘기하는 거야? One interest잖아. 한마디로 지금 여기 요 여기에서 답의 근거 self interest 찾아라 그 얘기지. 거기서 핵심적인 단어는 뭐야? 이기적인 예. 예, 요거라는 거지. 한마디로 self interest는 뭐란 얘기야? 이기적이라는 거지. 이기적인 거. 졸려? 근데 눈이 왜 이렇게 또 촉촉해? 그럼 정답 몇 번이에요? 오 번. 이렇게 쉽게 나온다고.
어디 졸려.
왜 이걸 아니야, 넘어가. 자, 삼십구 번 go.